씨이에이는 우선 Controlled Environment Agriculture에서 환경 제어 농업의 약자이고요. 만나는 성경에 나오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를 떠돌 때 배고픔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왔던 그 음식입니다. 국가의 식량 안보 차원에서 기술을 통해서 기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회사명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카이스트에서 어, 자동차 동아리를 통해서 만난 어, 다양한 분야의 공대생 친구들과 함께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창업할 당시에 다양한 기술들을 농업 분야에 융합시킨다면 굉장히 많은 경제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 같아서 네, 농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쿠아포닉스는 저희가 양어 수경재배라는 뜻인데요. 물고기를 양식하면서 거기서 생산된 부산물과 비료를 가지고 식물의 생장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물을 환수시켜주거나 버려야 되는 니즈가 있고, 농장에서는 유기물질을 분해를 해서 식물 생장에 필요한 형태로 공급받아야 되는 니즈가 있는데, 이 두 개의 니즈가 합쳐지면서 저희가 처음 시작했던 영역인 샐러드 채소나 잎채소, 허브류 같은 작물들은 동일 면적에서 노지 재배 대비로 뭐 정말로 스무 배 이상의 생산량을 가져올 수 있었고, 물을 구십 퍼센트 이상 적게 사용합니다. 버려지는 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가능성이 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산 설비는 네덜란드가 보통 전 세계 시장을 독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해외 바이어를 초청하거나 또 박람회에 참가한다든지 그런 경험이나 노하우가 전혀 없어서 유튜브랑 Facebook에 홍보를 했었습니다. 유명한 농업 전문가도 저희 농장에 초청을 해서 객관적인 평을 업로드도 해보고, 자연스럽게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컨텐츠가 퍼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수출까지 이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농업을 식량 생산만으로만 본다면 한계가 많이 있는 거죠. 우리가 먹고 사는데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고 있진 않잖아요. 다른 쪽 영역으로 좀 확장이 된다면 농업 산업이 확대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경쟁력 있는 작물을 잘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과 기자재를 개발하고 공급해 주는 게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농림부에 계시는 관계자분들이 이 모든 문제를 굉장히 잘 이해하고 계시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도 장기적으로 계획을 많이 세우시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기업을 하면서 저희가 건의하는 부분들도 경청을 해주시고 적극적으로 정책에 반영을 해주시려고 노력하고 변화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항상 바뀌어나가고 있고 진화하고 있는 것 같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건 놀랐어요. 정책 의견 수렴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현장의 목소리를 되게 들으려고 하고 건의하는 내용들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정책에 반영돼서 그 다음 연도에 바로바로 적용을 하려고 하는 모습들, 이천이십 년에 좀 더 희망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이천이십 년도 업무계획 슬로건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통해 참여해 주시면 만나씨이에이에서 생산한 신선한 농산물을 추첨을 통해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겠습니다.